다음 연립 2차 부등식의 풀이는 1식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범위가 될 테고요. 2식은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까 2차식을 근의 공식에다 넣어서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 두 근을 통해서 2차 부등식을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수직선에서 1 마이너스 루트 2 이하, 1 플러스 루트 2 이상이 되죠. 2차 연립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얻어진 두 개의 영역을 하나의 수직선에 나타냈을 때 겹쳐지는 영역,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을 바로 다음과 같이 표현해서 나타내주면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1번 두 2차 부등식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하기 위해서 먼저 둘 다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요. 하나는 0보다 크고 하나는 0 이하. 그렇다면 1식과 2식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고, 이를 수직선에서 나타낼 때 먼저 1식은 2 미만 5 초과, 2식은 마이너스 5 이상 3 이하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그래서 그 범위가 바로 마이너스 5 이상 2 미만이 됩니다. 2번은 두 번째 2차 부등식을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할 수 있고, 그리고 각각 부등식의 해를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이를 수직선 위에서 다음과 같이 나타냅니다. 먼저 1식은 마이너스 2 이상이고요. 2식은 마이너스 2 이하, 그리고 7 이상이 됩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2는 두 식이 모두 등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2를 공통해로 갖고요. 그 다음에 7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x는 마이너스 2 또는 7 이상이 됩니다.
부등식의 모양이 다음과 같이 a보다는 b, b보다는 c가 크다로 연속적으로 나와 있다면 이는 다음처럼 두 개로 분리해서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크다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풀어야 합니다. 지금 제시된 2차 부등식은 다음과 같이 두 개로 분리해서 그 다음에 정리를 해주면 각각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각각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고, 이 구해진 해를 수직선 위에 먼저 2식부터 마이너스 6 이상 1 이하, 그리고 1식은 마이너스 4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렇다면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 겹치는 영역이 바로 해가 되겠죠. 그래서 그 해를 다음처럼 나타내주면 됩니다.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다음과 같은 구조의 연립부등식이라고 한다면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크다의 형태로 연립부등식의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항을 하고요. 각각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0보다 작고 0 이하, 그렇다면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수직선에서 1식의 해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2식의 해를 나타냈을 때 1식이 2식의 범위 안에 다 들어가네요. 그렇다면 이 두 식의 연립은 결국 1식이 됩니다. 그래서 해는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 부등식은 2차식으로 가득 차 있지만 결국은 두 개로 다음처럼 분리를 해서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것의 해를 각각 구한 다음 연립부등식이니까 이 두 개의 해를 수직선에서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같거나 크고 2분의 1 이하. 그렇다면 겹치는 영역이 바로 해가 됩니다.
절대값이 있는 연립부등식이지만 절대값을 풀어서 해를 구한 다음 그리고 연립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절대값이 4 이하, 그렇다면 x 플러스 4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4 이상 4 이하가 되겠죠. 두 번째 식은 양변을 마이너스 1로 곱해서 부등호 방향도 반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식은 각 변에 마이너스 4를 더해주고요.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래서 두 식을 모두 해를 다음과 같이 따로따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해진 해를 수직선에서 연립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마이너스 8 이상 0 이하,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 그렇다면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 이하가 해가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첫 번째 식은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절대값을 풀어서 나타내준다면 x-1은 마이너스 5 미만 또는 5 초과가 되겠죠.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각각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구해진 해를 수직선 위에다 나타내는데요. 1식은 마이너스 4 미만 6 초과, 2식은 마이너스 5 이상 9 이하. 그렇다면 동시에 만족하는 겹쳐지는 영역, 바로 그것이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5 이상 4 미만 또는 6보다 크고 9 이하가 됩니다.
다음 연립 2차 부등식의 해가 4 이상 5 미만일 때, 그렇다면 첫 번째 2차 부등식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되고요. 여기서 변수가 k가 있기 때문에 k가 5보다 작을 때와 클 때로 생각할 수 있으므로 해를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2차 부등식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1 이하 4 이상이 되겠죠. 수직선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서 연립을 했을 때 문제에서 주어진 해 4 이상 5 미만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2차 부등식의 해는 k보다 크고 5보다 작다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k는 마이너스 1과 4 사이를 왔다 갔다 해도 해의 크기는 변화가 없겠죠. 그렇다면 그 경계점에서의 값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k를 마이너스 1 지점에 갖다 놓게 되면 마이너스 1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k가 마이너스 1 지점에 가 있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선 등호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k를 4 위치에다 갖다 놓으면 k가 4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연립하게 되면 4를 포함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k는 4보다 조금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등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k는 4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k는 마이너스 1 이상 4 미만이 됐을 때 다음과 같이 해의 값 4 이상 5 미만의 해를 갖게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3 이상 4 미만일 때, 자, 첫 번째는 지금 k 값이 들어가 있는데요. 3 플러스 k, 3 마이너스 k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이 2차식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0 미만이니까 x의 범위는 k가 양수일 때는 다음과 같이 3-k보다 크고 3 플러스 k보다 작습니다. 그런데 k가 음수라고 한다면 x의 범위는 3 플러스 k에서 3-k의 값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식을 인수분해하면 여기서 결국은 x의 범위는 마이너스 4 이하, x는 3 이상이 될 테고요. 먼저 수직선에서 다음을 나타내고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3 이상 4 미만이 돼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의 값은 다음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되고 이때 오른쪽 끝의 수의 값은 4가 돼야 되죠. 그래야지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3 이상 4 미만이 될 테니까요. 그렇다면 이 첫 번째 식의 양 끝의 값이 k가 양수일 때는 3-k에서부터 3 플러스 k까지, k가 음수일 때는 3 플러스 k에서 3-k가 되는데 3 플러스 k와 3-k는 각각 4가 돼야 되므로 k는 양수일 때는 1이 되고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이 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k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에서 해가 없다. 그렇다면 첫 번째 식은 다음과 같이 x 플러스 4에 x-2 이것이 0보다 크다. 그렇다면 x는 마이너스 4 미만, x는 2 초과가 되겠죠. 자, 두 번째 식은 k 플러스 2와 k 마이너스 2로 분리가 되면서 그들의 합은 마이너스 2k이고, 그러므로 인수분해를 다음과 같이 k 플러스 2와 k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를 해주면 0보다 작아지기 위해서 x의 범위는 k 마이너스 2보다 크고 k 플러스 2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이를 수직선에서 먼저 마이너스 4와 2로 지정되어 있는 값을 기준으로 k-2와 k 플러스 2를 겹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자, k-2가 마이너스 4에 가 있어도 포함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k-2가 마이너스 4가 된다고 해도 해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k-2는 마이너스 4 이상이 되고, 이번에는 k 플러스 2가 이 위치에 가 있어도 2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k 플러스 2는 2 이하의 위치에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k는 마이너스 2 이상이 되고 k는 0 이하가 되므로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기 위한 k는 마이너스 2에서부터 0까지, 그래서 이것을 연립하게 되면 k는 마이너스 2 이상 0 이하가 됩니다.